원더걸스 출신 유빈이 가족의 가슴 아픈 상황을 공개하며 도움을 요청했다. 구월 일일, 유빈은 소중하고 사랑하는 가족에게 비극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. 큰언니가 이천이십 년에 유방암 진단을 받고 그 이후로 고통스러운 치료를 받으며 살아왔습니다. 안타깝게도 이천이십사 년에 암이 뇌로 전이되어 매일 고통스러운 싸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라고 밝혔습니다. 그녀는 이어서 다행히 효과적인 치료법을 찾았지만 재정적인 어려움 때문에 제대로 된 치료를 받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. 여동생을 보호하고 싶은 간절한 마음에 여러분의 도움을 요청드립니다. 이는 단순히 제 가족 문제일 뿐만 아니라 유방암 환자들이 앞으로 더 나은 치료를 받을 수 있을지 여부와 관련된 중요한 문제입니다. 라고 말했습니다. 유빈 씨는 이어 유방암 뇌전이 치료제 투키사, 투카티닙, 위 건강보험 적용 및 신속심사 청구라는 제목의 국민청원에 대한 지지를 요청하며 많은 환자들이 희망을 잃지 않도록 힘을 보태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라고 덧붙였다. 한편 유빈은 이천칠 년 원더걸스 멤버로 데뷔해 Tell Me, Why So Lonely, So Hot, Nobody 등 수많은 히트곡을 남겼다.